Baby squirrel use a sexy motherfucker. Gimme you give gimme your, your, your attention, gimme y'all attention, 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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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보를 으 아이, 왜 펄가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아, <아니>, 씨발. <laughs> <박자> 죽었어. 아니, <laughs> 어. 아니. <laughs> 개 죽이야. 야, 이문좀 열어줘. 열어줘. 문좀 열어줘. <laughs> 문 <좀> 열어줘. <laughs> 떨어도 빨리. 이거 언제 부서지냐? FF 부서. FF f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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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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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씨발. <,X3> 아이, 아. 씨. 와, 김승기 <laughs> 트롤 때문에 몇 명이 <laughs> 죽는 거야. 잡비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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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좀더 짜증 웃음> <laughs> 아하다하하아 아, 하하 아, 하 아, 아, 하하하하하하 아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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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 아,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다하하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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아, 하 아, 하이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아아아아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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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비없어 쳐가네. 아니 기숙사에는 <laughs> 죽었다고. 저건데 어다왔 어? 진 아, 진짜 뭐야? 나독 빨고 죽었어. 옥상인동. 옥상인동. 낙사인동. 어디 있어, 어디 있어, 어디 <laughs> 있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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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내가 1등인데 왜 내가 MVP 아니야. 뭐야. 공동 공동이 등인데 공동이니까 공동인데 네가 데스가 더 많아. 공동이라고? 네 얼굴. 아휴. 잘 받쳤다. 항문은 어디다가 한숨을 쉰 걸까? 이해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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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가 없다.